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2021년 9월 4일 토요일 21세기 두란노서원 QT 말씀 페북두란노서원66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QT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여자의 후손을 통한 짐작도 상상도 못할 반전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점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문 말씀을 계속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창세기 3장 15절 말씀. 아멘. 묵상과 나눔 내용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는 말씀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뱀으로 형상화된 사단의 유혹과 시험에 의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악을 범한 직후에 하나님께서 뱀으로 형상화된 사단에 노하시고 정죄하시면서 아담과 하와 앞에서 주신 계시로 특히 여자의 후손은 처녀의 몸에서 성령님의 힘으로 잉태케 되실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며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목숨값으로 십자가에서 이루실 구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실 사단이 그의 하수요 도구들로 이용했던 대제사장들이나 바리새인들을 위시한 예수님 당시의 유대 종교 지도자들과 무리들, 로마의 빌라도 총독을 포함한 군병들을 통해 온갖 모략과 음모, 광포와 상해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을 때 제자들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마냥 끔찍하게 당하시고 실패하신 것으로 생각했고 처참과 절망으로 끝난 것으로 오인했지만 실상은 그 반대였고 완전 반전이었는데 그 예수님의 십자가는 게다가 3일 만에 부활까지 하심으로 여러 가지를 친히 증명되어 주셨기에 당시의 모든 사람들뿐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 그전의 과거 믿음의 건속들을 다 포함한 온 세상 모든 인류를 위한 구원이 된 것이며 결과적으로는 처음에 계시대로 사단의 세력들이 예수님을 비참하게 십자가에 못 박히시게 한 것은 예수님의 발꿈치를 조금 상하게 한 정도밖에 안 되는 것이었고 사단은 가장 급소로 할 수 있고 존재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머리를 치명적으로 손상당한 것 같이 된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담과 하와 이후 인생들이 갈수록 많아지고 확산되면서 온 세상과 모든 인류에 있어서의 하나님의 법인 말씀을 어기는 죄악들도 쌓이고 쌓여 억만이 되고 그 위에 억만이 되며 또 그 위에 억만이 되었고 그로 인한 저주와 진노, 정죄와 심판들도 그렇게 쌓이고 쌓여 현생에서뿐 아니라 내생에 이르기까지 영원한 심판과 형벌이 되지 않을 수 없게 된 것이라 볼 수 있는데 문제는 그것을 그 어떤 인생이라도 조금이라도 해결할 방법이 없다는 것이고 세상의 모든 것, 우주의 모든 것을 다 동원한다 한들 제 문제 하나와 그로 인한 심판 하나조차 해결할 길이 없는 것이 창조주 하나님의 손에 있는 모든 인생들과 온 세상의 현실인 것입니다. 실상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모든 주권과 통치와 승리의 주인이시자 온 세상과 모든 인류의 주재시며 우리 인생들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선악에 있어 심판자이시고 모든 생사화복도 그 손에 있으며 전지전능하심으로 능치 못하심이 없으시고 죄와 그로 인한 문제에 있어서도 모든 방법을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께만 해법이 있는 것이며, 그렇지만 한편 공의와 질서와 행평의 주관자이시기도 하기에 아무렇게나 맹목적으로 아무런 책임이나 대가도 없이 그저 공짜로 해결하실 수는 없는 것으로 오직 한 가지 방법뿐이셨고 진정 그것만이 유일한 방법이었기에 창세전부터 성자이신 독생자 예수님을 인한 온 세상과 전 인류를 위한 구원의 계획을 준비하신 것이고, 정말 2000년 전 하나님의 시간이 되었을 때 말씀이 육신이 되어 그 역할상 성령님에 의해 처녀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십자가를 지게 하셨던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 십자가에 주신 예수님의 목숨값은 온 세상과 전 인류를 다 포함하고 과거, 현재와 미래 모든 시간과 공간보다 더 크며 영원보다 작을 수 없고 온 우주를 하더라도 그 앞에서는 세 발의 피만큼도 안 될 하나님만큼의 대속과 대신 나음과 화평의 값이요 구원이기에 이 세상과 모든 인류에 있어 있을 수 있는 모든 제약과 심판, 사단과 음부의 손아귀에 빠진 그 누구라 하더라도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케 만들 정도인 것이고, 특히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 이름에 하나님의 영이시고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실행하시며 특별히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다 이루신 구원을 실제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을 예비하시고 약속하시어 실제로 하나님의 것으로 천국의 백성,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게 하신 것이고, 그와 함께 험한 세상에 사는 동안 하늘의 힘과 은사와 응답들 등 하나님 나라의 역사와 복을 날마다 누릴 수 있게 하셨을 뿐 아니라 세상 끝날의 말씀대로 신령한 몸으로 부활해서 영원한 하늘나라에서 영원한 은혜와 생명을 누릴 수도 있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과 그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이 얼마나 생생하고 강렬했던지 예수님 당시 예수님을 만나고 믿게 된 제자들과 모든 믿음의 권속들뿐 아니라 초대교회에서 전도되고 선교된 성도들, 2000년 교회사에 있어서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2000년 후에 오늘 우리들까지, 더 나아가 세상 끝날에 신령한 몸으로의 부활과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은혜와 역사들까지 뿐만 아니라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오실 메시아를 믿은 구약의 모든 믿음의 선배들, 이름 모르는 하나님의 백성들까지 다 포함되고 심지어 오늘 본문의 아담까지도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게 되었다고 볼 수 있으며, 그렇게 역대상 1장이나 누가복음 3장에서 예수님의 구속자와 가계에 아담이 포함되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아담과 하와 앞에 주신 계시의 말씀은 아담과 하와뿐 아니라 구전이나 소문 또는 가훈이나 신조같이 어떤 식으로든 후손들에게 전해졌기에 훗날 모세를 통해 기록되었다고 알려진 모세오경의 처음인 창세기에서 증거되고 기록될 수 있었을 것이고, 무엇보다 그러한 처음부터의 계시와 약속의 말씀은 장막이나 성전, 제사, 제물, 유월절 어린 양, 모세 노법 등과 같은 예표들과 함께 구약에 있어서도, 다시 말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이나 이삭, 야곱, 요셉, 그리고 다윗이나 솔로몬, 히스기야, 느헤미야 등 믿음의 선배들, 더 나아가 많은 선지자들과 일일이 알려지지 않은 허다한 믿음의 건속들뿐 아니라 노아나 에녹 등 아주 오래전의 믿음의 선배들까지 오실 메시아를 믿음으로 구원에 참여하는 데 있어 아주 중요하고 실제적인 역할이 되었다고 할 수 있을 것이며, 한편으로는 그 정도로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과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이 강력한 것이라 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십자가에서의 예수님의 구원과 승리와 반전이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짐작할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하물며 구약의 모든 약속과 계시뿐 아니라 예수님의 성탄과 공생애 사역, 그 예수님으로 인한 구원의 일들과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특히 십자가와 부활 사건, 승천과 재림 약속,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성령님의 강림 사건, 온갖 역사와 기적들 등 세상 끝날까지 변치 않고 영원할 진리의 말씀을 통해 중대하고 많은 것을 명료하게 알고 있고 깨닫고 믿으며, 게다가 날마다 주야로 그 말씀 읽고 듣고 묵상하고 행하고 증거할 수 있는 최고의 여건과 상황이 되어 있는 우리들에 있어서 그 예수님 십자가 목숨값 구원과 그 이름의 약속된 성령님의 하늘의 힘이 얼마나 생생하고 강력할 수 있을지 어렵지 않게 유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실제 예수님의 사역들과 십자가 사건, 부활 사건, 승천 사건과 재림 약속까지 경험했던 제자들 위한 120명의 믿음의 선배들뿐 아니라 그러한 예수님에 대해 한 번도 보지 못했고 소문이나 구조로만 들었을 것으로 보이는 고넬료와 그의 친지들까지 사도행전 11장에서의 베드로의 증거를 참조했을 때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의 성령님의 강림 역사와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는데, 세상 그러한 모든 역사들, 그 정도까지의 성령님의 실제와 권능들, 하늘의 힘과 역사들의 생생함과 강렬함에 있어서 더 나아가 그들 외에도 성경 여기저기에 유사한 성령님의 충만과 하늘의 신령한 힘과 역사와 응답과 기적들에 있어 모든 상황들, 모든 믿음의 선배들에 있어서의 공통점은 본질적으로 다 하나였다고 볼 수 있는데, 그것은 바로 더 이상의 죄나 세속, 탐욕과 음행, 자기소개나 우상 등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 진정 말씀의 신앙이었고 심지어는 생명까지 아끼지 않을 정도로 말씀을 읽고 들으며 행하고 증거했던 말씀의 열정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참으로 당연하고 마땅함은 그러한 모든 실제에 있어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나 되심의 역사에 있어서의 역할상 직접적으로 일하시는 역할이신 성령님께서 말씀의 영이시기 때문이며, 뿐만 아니라 십자가에서 목숨값으로 모든 구원을 다 이루신 예수님께서야말로 말씀 육신이 되어 오시어 말씀을 친히 보이시면서 죄악으로 인해 말씀의 이른 인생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말씀의 백성 될 수 있게 하신 분이신 것이며, 애초에 성부 하나님 자체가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시고, 실상은 근원적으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말씀 그 자체이시고 말씀 하나 되신 분이시기에 말씀의 사랑, 말씀의 신앙과 함께 구원의 일들, 복음의 능력들, 하나님 나라의 사건들 등을 생생하고 강렬하게 보이시고 경험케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66 운동은 막간을 이용해서 해당되는 부분으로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갑니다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나아갑니다. 고급차보다 자전거가 좋습니다. 고급 빌라보다 자그마한 집이 좋습니다. 고급 의상들보다 수수한 옷 한 벌이 좋습니다. 누가 고급 장차를 줘도 받고 싶지 않습니다. 누가 큰 집을 줘도 받고 싶지 않습니다. 누가 외제 양복을 사줘도 받고 싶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더 집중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조금이라도 신앙적 뭔가 몸부림이 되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은 이들에게 그 맛과 영성을 자연스럽게 증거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넌 왜 그리 튀냐고 누군가 말한다면 죄송하다고 하겠습니다. 넌 왜 그리 주는 사람 성의를 무시하냐고 누군가 말한다면 죄송하다고 하겠습니다. 잘 갖추고 사는 이들은 뭐가 되냐고 누군가 말한다면 죄송하다고 하겠습니다. 만일 그래도 꼭 주고 싶다면 먼저 그걸로 더 어려운 분들 돕게 해달라고 사정하겠습니다. 혹시 일확천금이 생긴다면 땅에 사두지 않고 더 어려운 분들 돕겠습니다. 아니 그 전에 조금이 있는 지금이라도 조금인들, 가장 어려운 때부터 조금인들 실천하겠다 다짐하며 더 어려운 분들 돕겠습니다. 그걸 어찌하냐 누가 묻는다면 주님 은혜라고 말하겠습니다. 혹시나 대단하다 말해준다면 주님 은혜라 말하겠습니다. 누군가 함께 그러기를 원한다면 주님 은혜라고 말하겠습니다. 그까짓 게 뭐라 의아해하는 이에게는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알려주겠습니다. 그까짓 게 뭐라 비웃는 이에게는 예수님께 어떻게 사시는지 알려주겠습니다. 그까짓 게 뭐라 관심도 없는 이에게는 겨자씨와 오병이어와 재수의 개수에 대해 밤을 새워서라도 알려주겠습니다. 페북 66 중에서 밀알수원 출판사입니다. 이상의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행복카페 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이 날마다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